다음 측정기의 명칭과 검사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인지 쓰시오 라고 했습니다. 화면에서 보면 계측기가 있고 한 개의 접점에 접지에 선을 물고 있습니다. 접지와 각 단자 간의 절연 저항을 재는 기기입니다. 여기에 우측에 보이는 기계가 절연 저항계 메가 테스트라고 합니다. 실제로 여기도 접지에 물리고 전선의 절연 저항을 체크하고 있습니다. 이 측정기의 명칭은 절연저항계라고 하고, 절연저항계 혹은 메가 테스트기입니다. 무슨 일을 하냐? 정확히는 누전 테스트, 누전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절연 저항을 실시해서 누전 검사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절연 저항계는 누전 검사를 하는 것입니다. 아래쪽 좌측에 있는 기기는 멀티테스트기, 멀티테스트기는 전압, 전류, 저항, 직류, 정류값도 읽을 수 있고요. 두 번째 있는 것은 클램프 미터 혹은 후크 미터라고도 하고, 전선 한 가닥을 통과시켜서 전류를 읽을 수 있는 값입니다. 꼭 한 가닥입니다. 한 가닥, 한 가닥만 집어넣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외에 디지털 기기다 보니까 전압, 그 다음에 저항, 통전 검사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메가테스트기와 메가테스트기의 검사 목적을 살펴보았습니다.